식빵 굽네.
응.
일로 와봐.
차이도 오겠다.
만져보자. 채플린.
외면.
일로 와봐, 채플린. 채플린.
등 돌리고 앉았네. 반가워요.
손잡이를 그럼 내가 한번.
주인이 바뀌었어.
바뀌었다. 만두가.
그렇게 더 잘 어울리네. 까만 옷이랑 핑크 옷이랑.
앉아. 만두가 앉아.
엄청 많이 잡았네?
응.
이거 어디 어떻게 잡았어요?
완전 크죠, 백화.
땅 파가지고 바닷가에서.
오, 공짜로?
응. 공짜로 공짜로.
우와, 우와, 우와.
장난 아니죠. 이게 동죽 동죽.
이걸로 뭐 해 먹을 거예요?
우와.
예촌 막걸리.
우와.
우와. 이거 니나 씨가 한 패키지죠?
네.
우와. 언니 일러스트였구나.
응.
대박.
바둑이.
아, 걔는 깜순이라고.
깜순이야?
깜순이?
응, 바둑이 아니고 <laughs> 깜순이에요.
예쁘다.
내가 이거 한번 만들어 먹어볼게요.
네, 하고 후기 알려주세요.
우와, 예뻐.
술 다 떨어져서 못 나갈 때 이걸로 만들어 먹어야지. 시골에서 필요하군.
반가운데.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대피.
우리 바로 인덕션이 옆에 있는데 가스 써.
아니 근데 이 전 같은 거는 이런 이 불 화력이 센 거에다 해야 돼.
맞아. 응. 오빠 전 크게 부칠 수 있어?
글쎄 해봐야지.
나도 해보고 싶다. 야채가 엄청 많이 들어갔어.
음.
맛있겠다.
일단 그냥 좀 하면 되나?
좀 익고 나면 떨어질걸?
아 그래?
오빠 난 전집에서 이랬어 2번.
어떻게 했어?
그럼 이대로 일단 놔둬 익을 때까지?
어떻게 해야 돼?
아직 붙어 있는 상태인데.
좀 지나야 될 것 같은데.
좀 이게 이 가장자리가 익은 게 한 30% 올라와야 돼.
이거. 맛있겠다.
응.
이 새콤한 그 김치전 너무 맛있어. 한번 살짝 넣어봐도 되지 않나 이제?
아니야, 좀 더 기다려야 돼.
네.
이거 유튜브에
우와.
우와.
나오는 거예요?
유튜브에 나오죠?
오, 나 그러면.
저희 집에 오면 무조건 출연.
나와야지.
아,
뭐?
천.
아, 얘기는 들었지.
어?
아, 네, 잠깐만.
왜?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카메라 신경 썼어.
뒤집었는데 꼬였어.
아까 잘 뒤집었는데.
에이, 뒤집혔는데 웃겨졌어. 사각형으로.
괜찮아. 인내심을 갖고.
난 잘리고 유리가. 전집 뭐 20년 전에 알바하던 걸 계속 얘기하고 있어.
고기전도 붙이고 순이네 빈대떡에서도 붙이고.
뭔가 괜찮긴 하네 시작이.
그치?
좀 바삭바삭해 보여, 이거.
뒤집을 때 얘기를 했어야지.
하하 하하 하!
오,
하하 하!
성공했어. 계속 붙여 그렇게.
일로.
조금만 줘도 돼.
이거 좀씩 맛만 봐보자, 맑은 거. 나도 예전에는 맑은 거 좀씩 먹었었는데 지금은 아예 다 섞어버려. 처음부터. 짠.
짠.
어, 맛있다.
이게 두부 두루치기
그냥 두부 조림
맛있어.
조림 같은데 순두부랑 모두부 중간 정도의 텐션이라서 되게 맛있어.
찌개 느낌? 응. 순한만 먹는 편이긴 해.
그치? 음.
맛있다. 이거 먹고 난 다음에 국물에 칼국수 비벼서, 그래서 칼국수 사왔어.
음.
맛있겠다.
대전인의 소울푸드였는데 진로집.
나도 저기 갔다가 포기하고 그냥 집에 갔어.
그러니까 서선 못 먹어. 이제 포장해야 돼.
맞아, 이젠 진짜 기본적으로 다 웨이팅했어.
솜솜이가 내려갔다 바둑이가 내려갔다 하는구나 서로.
가족아, 먹고 싶지?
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냅둬, 냅둬, 냅둬.
아니야.
괜히.
안 돼.
괜찮아, 괜찮아.
할머니 잘 드리고 와요.
네.
까세요.
Go.
임무 완수 잘하고 와요.
예. 됐어.
냄새는 좋은데 해감이 잘 됐어야 되는데.
그니까.
국물,
오.
너무 맛있어.
국물 맛있어.
응.
잡아줘봐.
오빠 성공이야. 국물 진짜 짱이야. 와, 미쳤다.
대박이지. 씹혀?
아, 괜찮아.
괜찮지?
맛있어.
어.
안 되겠는데.
바둑이 앉아. 손.
우와, 우와, 오, 오,
반대손. 하이파이. 엎드려, 엎드려. 바둑이 엎드려.
와.
아, 귀여워.
이거 땅콩 먹어도 되나?
김바둑 앉아. 솜솜이는 저런 자세 안 하잖아. 일로 와.
잡기 놀이 시작됐어, 잡기 놀이.
아, 귀여워.
아니야. 그럼.
아들.
그만.
잡기놀이 아니야.
아니야, 조용해.
<laughs>
귀여워, 송송이.
신났어?
짠.
한 개씩 가져가지 말고 먹고 가. 또 한 개만 들고 갔어. 야, 너 왜 한 개씩 갖다 먹어?
여기에. 이제 먹는다.
어,
<laughs>
안 미끄러워서 그런가?
짱 좋아, 냄새.
잠길 때까지 자르면 돼. 꽃이 살아난다. 안 되겠네. 유리 좋겠다. 말라서. <laughs> 갑자기 마르니까 사진에 잘 나오네. 부럽네. 뭐야, 똥봉투를 왜 자꾸 끊어야지. 너 옷에서 나오는 것 같아. 똥봉투로?
앉으십시오. 차를 국화차를 선물 받은 게 있어가지고.
아, 그때 먹었던 갓김치 생각나.
음.
누룽지 갓김치 진짜 내 인생 갓김치.
갓김치? 아,
해산물 잘, 저도 이렇게 아예 안 먹는 건 아닌데 잘 안 먹어요. 안 먹는 건 아니에요.
아,
찻잔.
찻잔. 이게 원래 두 개 만든 다음에 구워야 돼. 아까 말했어. 하나 근데 안 구워서 엄마 거 이런 거 좀 비싸게 받잖아요.
아니지.
할머니 이거 생신 선물로 손녀가 사줬어요?
아니?
우와,
그럼.
아, 여기 아들이 <laughs> 사줬는데 이런 걸
멜빵바지.
우와.
사줬어?
아니 근데 젊은 사람들처럼
우와.
예, 예, 청바지.
청바지.
<laughs>
이게 젊은이들, 이게 밀반거리.
멜빵이. <laughs>
예.
멜빵이야.
신식이네, 신식.
예, 그렇다고, 그러지 않아도,
<laughs>
잘 어울리신데?
예, 그러지 않아도, 뭐, 이것 좀 봐라. 이것 좀 봐라. 이거 바늘로 다 온 거야. 그래.
할머니 국화차예요.
예.
국화.
아, 예, 예, 그렇네.
국화꽃. 네, 국화차.
그렇네. <laughs> 그래.
드셔보세요.
아주 순순한 좋네.
꽃향이 살짝 나죠?
예.
향이 좋.
국화향.
예. 아, 송솜아, 너도 같이 놀아, 이렇게. 응?
아니 허리에서 맨날 흘러내리지 않으니까.
응. 그래서 사준 거요. 맨날 여 엉덩이가 커지니까 옷이.
벌름벌름.
바둑이 달랑달랑거리네.
눈빛이 약간 만족스러운 표정이야.
솜솜이가 취하면.
<laughs> 시험이?
<laughs>
<laughs> 시험이 솜솜.
솜솜이는 할아버지 졸린데? 눈이?
이 졸리네. 가만히 본 게
햇빛이 눈부신가 봐.
너무 지나 봐. 하면서 또 그 말을 대체로 또 그런 게 더 마음이 편치?
네, 오히려 속이 편해졌어요.
응, 맞아.
네.
그런 게 비 오면 땅이 다 젖은다 소리가 그 소리요.
음,
어떤 일이 있으면 이제 다 이렇게 저렇게 판단해갖고 또 살면 그게 오히려 편할 수도 있어.
음, 맞아.
응. 아이고, 아이고 지금 뭐
그래서 12시쯤, 11시 반 12시쯤 나가려고.
물 때가 딱 그때쯤.
응.
오랜만에 조개잡이. 아, 어제 그저께도 잡았는데. <laughs> 독산에서 봅시다. 같이 가요. 신났네, 오랜만에. 같이 가. <laughs> 같이 가. 저기 센터 있지?
저 돌?
건물.
응.
건물에서 쭉 앞으로 나오고 여기 해초류 때문에 신비로워.
네? 뭔가 조경해놓은
응.
와. 어, 물고기다, 물고기.
올챙이인가? 아, 올챙이 아니야.
올챙이.
물고기.
설마 여기 올챙이가 있겠어.
와, 물고기 망동.
우와, 많이 잡으셨다. 이게 뭐 신기해?
응.
신기하지, 언니는 지금 30년 만이라고.
색깔이 파란색인데?
<laughs>
어머나, 나 이거 위에 이렇게 손 만져도 되나?
네, 만져도 돼. 이 속에는 주황색이야.
아니, 이거,
조심해.
우와, 우와,
깨끗이 씻어.
우와.
<laughs> 괜찮겠어?
신기해.
그거 뭘 뒤집어 봤어? 뭘 그냥 한 번이야. 이거 골뱅이 있는 줄 알았지. 왜 모른 척해?
오, 잡았어.
어? 어디?
우와.
바로?
응.
어, 맞아 맞아. 그러면 이 주변을 살살살 근처에 하면 또 있어.
이거 여기다 놔요?
응. 첫 수확.
우와. 야, 일로 와.
그러니까. 아니, 그 주변에 뭘 또 일로 와. <laughs> 했어, 여기다. 그렇다면
골뱅이야, 골뱅이.
어, 골뱅이 잡았다.
이거 뭐야?
골뱅이.
우와.
어, 새로운 경우 잘 잡네.
우와. 우와.
씻어봐. 이 골뱅이.
우와.
어.
우와.
오. <laughs> 이야, 손맛 제대로인데?
<laughs>
들어가기 전에 잡아야지.
직장 스트레스가 날아가나요?
네, 아주 힐링됩니다.
파요, 파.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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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와, 좀 큰 거 같은데? 아니네. 밀타 잎이? <laughs> 뭐야, 몇 개가 나오는 거야? 4개? 뭐야, 뭐야, 5개? 숨겨놨어? 뭐야, 왜 계속 나와?
<laughs> 여기 있었다.
난 그냥 장난치려고.
아, 여기 있다.
그건 뭐야?
몰라, 엄청 커.
아, 껍데기다.
아니야, 깜짝아.
<laughs>
네.
지금 한 30분 이상 캤는데 어떠신가요? 재밌어요?
네.
아직 체력이 괜찮으세요?
조금 괜찮아요.
조금 괜찮아요?
네.
하다가 힘들면 얘기해요.
네.
그러면 그만하면 되니까.
네.
요리 씨는요?
저는 체력은 있는데 쉬가 계속 마려워요.
체력은 있는데 <laughs> 결국은 <laughs> 거기 화장실 앞에 있어?
난 차를 마셨다 하면
조개잡이는 못 나오고 바람이나 쐬고 갑시다. 바둑. 자유 바둑. 너 가고 싶은 대로 가. 솜솜인 놔주면 난리나.
안 돌아와. 오, 빨라. 와. 오. 어, 다리가 아파 보여, 뒤에.
노견과 바다. 솜? 솜솜? 여기 봐야지. 빈집 지키네.
혹시 문 열려 있어요?
해주시면 돼요. 우와.
얼큰해요.
네. 고추 짬뽕은 더 얼큰하고 라조면은 얼큰하고.
맛있겠다요.
라조면. 요리도 좀 덜어줄까?
난 내가 알아서 먹을게.
무슨 맛이야?
약간 그 짜파구리? 아니 너구리 막 너구리가 더 강한 짜파구리.
아, 약간 후추 맛. 볶음 짬뽕 같은데 후추 맛 나는 점성 있는.
저도 간장 좀 드릴까요?
아니,
여기다가.
조금만 주.
근데 이거 언니한테 맵겠다.
라면 스프가 들어간 짬뽕 울면 같은 느낌. 맵지?
아니?
사람들이 짬뽕도 많이 먹던데.
짬뽕 맛있어, 오빠.
맛있어?
응.
응, 얼큰하고 맛.
친구 아니에요.
이 엄마 그겨? 우리 막내 아들 동창이지?
예, 예.
알았어.
어. <laughs> 식사 맛있게 하세요.
막내 아들.
손으로
엄청 커.
혼자선 드라마보다는 만화다.
핸드폰으로? 아니면 책으로?
아니, 애니.
아, 영화.
<laughs>
채플린! 채플린? 밥 줄까? 채플린 일로 와.
강아지 때문에 안 와.
아, 강아지 때문에.
밝아서 잘 보이겠다.
아니.
하라는 대로만 하고.
<laughs> 그냥 해보는 것도 재밌겠다.
해봐, 해봐, 빨리. 지금.
초록색이 많아가지고.
응.
방석 안 쳐.
너무 좋은데.
노래,
오빠는 안 해?
그러니까. 아니 나는 옆에서 그냥
작가 좀 해요.
오빠도 해.
보면서 아니 이거 이런 게 하나씩밖에 없잖아.
해봐요. 잘하실 것 같은데?
재밌잖아.
아니요, 이거 끊으면 돼, 이렇게.
아, 끊어서 거기에 끼우는 거구나.
어, 어.
<gasps> 비주 엄청 많은데?
호적이 오고 있는데.
근데 이게 2,000원, 3, 2,000원, 3, 4,000원?
이 한 통에?
응,
우와.
이거 다 해?
응.
싸네. 아, 테무에서.
테무에서. 응.
우와, 대박.
이렇게 만들 수 있어.
어, 귀여워.
이건 뭐지?
우와.
이것도 이렇게 만들어.
꽃 아니야? 나비? 꽃이다. 우와, 오, 진짜 귀여워, 언니. 이거.
근데 이게 뭐야?
우와.
그냥 꽃이에요.
꽃.
이거를 해서
아, 키링!
키링.
키링도 만들 수 있고, 그냥 뭐 귀걸이도 만들 수
진짜 귀엽다.
어, 이거 이쁘다,
있고.
어, 진짜.
키링.
우와, 진짜 예뻐.
한번 해봐야겠다.
응.
어, 네 알을 먼저 꺼내, 네 알.
네 알.
응.
그게 어디 부분이 되는 거야?
여기, 맨, 여기 밑에 부분.
응, 응. 네 알을 꽂았습니다.
음. 벌써?
응, 아까 미리 꽂아놨어. 재밌다.
여기서 이렇게 동시에 얘를 이렇게 넣어.
아, 그 마감하는 게 있구나.
넣고.
이 유리가 만든 거야?
이거
이거? 어, 네이크로바.
귀엽지?
선생님이라서 손이 빠르네.
응.
뭐야? 뭐가 살짝 왔어?
<laughs>
너가 쓰는 걸로 해. 너가 쓰는.
맞아. 내가 그냥
응.
열쇠고리 같은 거?
응.
이런데.
솜솜 덥지?
근데 나는 조금 가서 누워 있어야 될 것
쉬어.
응, 언니 좀 쉬어.
같아.
지금 지친 거 같아.
좀 지쳤어.
응.
그래서 하고 해. 여기 자유롭게.
오, 몇백 원이야?
몰라, 몇백 원이었나?
왜 이렇게 싸?
1,000원 안 했나?
그럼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니야?
솜솜 꽃잎.
부어.
그래도 아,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해감 그 뻘은 빼고 주게.
바닷물이랑 같이 줘야지. 응, 응. 오, 뭐야?
아, 이거 골뱅이 얘네들이 좀
실이 막 나와. 어, 골뱅이 그건가 봐.
네.
어이치.
갔다, 솜솜아. 바둑이 갔다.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했으니까 많이 먹어야 돼. 안 그러면 남어.
많어? 조금 적어 보이는데?
아니, 나 너무 많이 넣었어.
많아 보이는데?
이거 많은 거야?
응.
별로 안 많아 보이는데.
우리 많이 먹어, 오빠.
진짜로?
응.
오랜만에 휴무가 이틀인데 어제 반휴가 있어서 이틀 반이 있으니까 완전 길어 보인다.
그러면 내일까지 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치? 나 원래 더 잘해. 근데 고춧가루가 없어.
진짜 맛있는데 엄청?
파도 없고 양파도 없어.
이미 완성됐는데?
참기름도 좀 참기름 향 진한 거 넣으면 훨씬 맛있네.
맛있는데?
유리 자다 말고 있나서.
존맛.
존맛? 멀리에서 뭐 먹는 게 진짜 오랜만이다, 유리는.
야, 그러면은
시간이 너무 빨리 가.
그럼 다행인 거지.
일이 잘 맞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일 지금 오히려 괜찮아졌어.
어, 그래?
응.
일하기 싫으면 시간 엄청 안 가잖아, 막. 아, 막
그치?
어.
죽을 것 같고 막.
<laughs>
I call to the mountains sitting across the bay. Morning comes always steadier than yesterday. I take the stillness as a sign to write a song about things we've done and the things still to come. Flowers in the plenty, coloring in the view. Red sun burns late Sunday afternoon. Talking for hours about the places we have gone and things we've done and the things still to come. 'Cause it's high time, high time.
High tide, high tide. Old trees with orange leaves, they take me to a place.